안녕하십니까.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. 예, 아침에 우리 탄수이가 살을 잘 먹고 있습니다. 우리 자견 한 마리가 뒷다리를 사용하면서 걷는 모습이 포착이 됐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영상에는 지금 안 나오는데 24일날 저녁에 났습니다. 7시 50분경에 났는데 벌써 이렇게 움직이고 합니다. 예, 우리 탄수이도 먹고 있지만 우리 바깥에 우리 회룡포 진돗개들도 잘 먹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우리 금호는 아마 다 먹었나? 얼른 먹어. 금호 얼른 먹어. 이 자식. 아이고, 잘 먹네. 우리 가을이도 잘 먹고, 아이고, 우리 금호도 잘 먹고, 탄우도 잘 먹습니다. 예, 아침에 이래 주면은 잘 먹습니다. 예, 먹다 남기면은 많이 줘서 그렇고, 다 먹으면 모자란 것 같고 그렇습니다. 제가. 예, 우리 가을에는 제가 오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보니 플러스를 좀 섞어줬더니 잘 먹고 있습니다. 우리 그 탄우는 안 섞어줘도 잘 먹습니다. 저놈은 식욕이 좋습니다. 가을에도 지금 다 먹지 싶은데 덜 먹네. 가을에 얼른 먹어라. 옳지. 금호도 나오지 마. 빨리 먹어. 요놈이요 또 팠습니다. 요놈 구덩이를 또 팠어. 빨리 먹어라. 다 먹었나? 어이구, 역시 오늘은 저 소고기 뭐 플러스 뭐 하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여기 봉지에 들었는 거는 제가 주고 남은 거고, 요거는 준 겁니다. 보니 플러스네요. 예, 보니 플러스. 요거는 예, 몇 번 줬는 거고 그렇습니다. 볼 섞어주면은 개들이 밥그릇을 싹싹 비웁니다. 예, 금우도 비었고 우리 가을이는 다 비어가고, 예, 우리 탄우는 싹 비었습니다. 이놈은 한번 볼 보고 있습니다. 예, 이 뭐 고기 맛을 아는 것 같습니다. 가을이도 거의 다 먹어가고, 탄수이도 어디 됐는가 모르지만은 많이 안 먹습니다. 탄수이는 보니까는. 다시 한번 들어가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탄수이도 다 먹어가네요. 우리 자견이 더 귀엽습니다. 예. 아그장 아그장 찾아다니는 거 보면 신기합니다. 여러분, 뒷발 사용합니다. 그렇습니다. 뒷발. 하하하. 오늘이 10일째라. 25, 26, 27, 28, 29, 30, 31일이 있었죠. 1일, 2일, 오늘이 9일째입니다. 9일째. 아이고, 아그장 아그장 걷네, 약간씩. 예, 우리 탄수이도 그렇게 줬더니 밥그릇을 싹 비우네요. 예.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